제발. Holy shit.
오케이. Here we go.
세레비 컷. 안녕하세요, JJ입니다. 오늘 소개할 덱은 1월 19일 533명이 참가한 대회에서 1등을 했고 1월 26일 1504명이 참가한 대회에서 2등을 차지한 윈디 파이어 EX 덱입니다. 이 덱은 포켓 초창기 때 요 파이어 EX를 활용해서 리자몽 EX의 기틀을 마련하는 덱에서 이제 리자몽 EX를 빼고 요 윈디 EX를 바꿔 고점은 낮췄지만 템포를 높여서 게임 중반부터쯤에 상대를 압도하는 덱입니다. 요 윈디 EX가 1진화 카드라서 리자몽 EX에 비해 너무 오래 질질 끌리는 부분도 걱정 안 해도 되고 공격도 1에너지 덜 필요해서 확실히 템포는 빠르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도 윈디 EX의 공격이 후반부에서는 한계점을 느꼈는지 요 뮤 EX를 용병으로 채용한 부분이 있습니다. 요 게놈핵이 이제 3에너지에 상대 배틀 포켓몬의 기술 하나를 복사하기 때문에 상대의 에이스 EX 포켓몬을 카운터 칠 수 있는 잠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랫동안 사람들이 윈디 EX를 좀 거의 없는 카드 취급을 했는데 이제 이런 덱에서 빛을 발해서 좀 관심을 받을 수 있어서 좀 솔직히 좋아요. 왜냐면은 이제 그 1세대 포켓몬 중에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윈디를 좀 많이 좋아하는 포켓몬이라서 좀 그런 것도 있어요. 근데 이제 다만 이제 요 덱의 단점은 리자몽 EX 덱과 마찬가지이지만 요 파이어 EX의 코인 토스에 너무 크게 좌지우지 된다는 거예요. 진짜 동전 운빨이 없으신 분들은 이 덱에 좀 이제 손도 대지도 마세요. 이 파이어 효과로 이제 동전을 3번 던지는데 앞면은 한 번도 안 나오고 상대방은 동전이 한 개든 뭐 1,000개든 앞면 다 나오는 거 보면서 진짜 욕이란 욕은 진짜 다 나왔었어요. 그래서 솔직히 이제 이 덱으로 어떻게 top 상위권까지 올라갔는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그분들은 저랑은 좀 많이 안 맞는 덱입니다. 자세한 운영 방법은 이 플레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죠. 전 성공 먹었고요. 상대는 풀타입. 712. 일단은 저부터 먼저 하지만 할 게 더럽게 없죠. 몬스터볼.
제발. 홀리 씨. 이게 이렇게 된다고? 주리비안 나왔고. 어? 이 세레비한테 쌓아준다 이거지? 이러면 얘기가 달라지지. 그래, 후공으로 가면 이런 운 정도는 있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심하잖아. 일단 가디 나와줬고요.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게 그림이 이쁠려나? 여기다가 넣어주고 스피드업으로 파이어 EX 내주면서 히트 블라스트로 한 대 쳐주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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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렇게라도 해줘야지. 응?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너무 유리해졌죠. 역시 동전 운빨 망겜. 샵이 나와줬고요. 뭐 두 개 다 정통으로 맞아도 큰 의미는 없죠. 아이고야, 아이고야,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나 윈디로 진화할 거야. 하나 더 넣어줄 거야. 히트 블라스트 때릴 거야. 너 어차피 민화로 힐해도 의미 없어. 샤로다? 괜찮아. 상처야? 괜찮아. 하고 싶은 거 다 해. 그렇지. 하고 싶은 거 다 해. 아, 근데 여기서 초련 쓰거나 그랬으면 좀 진짜 고민 많이 됐었긴 할 것 같다. 이야, 무친. 하지만 끝났죠? 윈디 EX 나와주면서 게임은 끝났습니다. 항복해라. 오, 안하네. 나이스. 세레비 컷! 나이스. 파이어 슈퍼 캐리지만 윈디도 캐리. 오, 후공 초타입. 요 정도 패면 나쁘지 않아. 그래, 이렇게 나와야지. 응? 이게 맞지. 쉣. 아, 이렇게 되면은 이거 히트 블라스트로도 쓰는 거 좀 노려봐야 될 텐데. 랄토스, 몬스터볼. 아, 그럼 이런 뮤츠 EX 나오려나? 박사의 연구까지 무조건 나올 텐데. 뮤 EX만 2장. 습. 어? 윈디 EX 나왔다. 그렇지. 너무 이쁘고. 박사의 연구로 하나, 둘. 또 몬스터볼. 뮤 EX. 이것도 좋아. 초련당해도 얘로 빼면 되니까. 그래서 열화의 춤으로 제발. 그렇지! 아! 아! 요건 좀 많이 아쉽다. 아, 이건 좀 무서운데. 아, 뭐야, 환영의 석판으로 먹었어? 이런 묻힌. 아, 드디어 올롬이 왔다. 아, 이걸 이렇게 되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나도 뮤 EX한테 투자를 해야 되냐, 아니면은 그냥 그대로 윈디 밀어줘야 되냐? 어? 쟤한테 줘? 이야, 이거를 노려보겠다고? 허허.
두 장 뽑고 리프 나와준 거 좋고요. 하고 열화의 춤으로 하나만, 하나만, 제발 하나만. 아, 제발 하나만. 그렇지. 이러면 좋아. 이렇게 되면은 뮤 EX한테도 하나 투자하면서 빼줄 수 있게 되겠죠. 여기서 아이씨, 킬리야. 이렇게 하면 뮤 EX한테 투자하려나? 지금 여기서 상대방도 고민을 뮤 EX에다 넣어주네요. 일단은 쩔에 돼버리면은 이러면은 나는 안정적으로 뮤 EX에다가 넣어주면서 스피드업으로 파이어 EX 뒤로 빼주고요. 윈디 EX에다가 아비즈기 넣어주면서 130으로 정확하게 뮤 EX 컷. 이러면은 아주 저한테 유리하게 상황이 변했죠. 저는 지금 여기서부터 여유롭게 이제 뮤 EX 갖다 채워 넣으면 됩니다. 사이코 드라이브로 뮤 EX에다가 집어넣네요. 염동탄으로 초련. 이걸로 뮤 EX를 어떻게든 좀 줄이겠다라는 심산인 것 같은데 그렇게는 안 되지. 나에겐 리프가 있다고, 친구. 오케이. 윈디 EX. 아, 이게 맞나? 리프로 뒤로 빼주면서 뮤 EX에다 하나 넣어주고 상처약으로 윈디 EX 이렇게 하고 맹화의 돌진으로 이렇게 만들어주면은 상처약 50 뒤로 빼나요? 상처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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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뮤 EX, 어? 이러면 게임 끝났죠?
자, 이렇게 해서 뮤 EX 출동해주고요. 신에게는 아직 뮤 EX가 남아있습니다. 뮤츠 EX 컷! 윈디 캐리.